자, 바람과 함께하는 자바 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자바 기초, 오늘은 generic과 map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지난 시간에 우리가 리스트에 대해서 그리고 배열에 대해서 조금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이 generic이라는 개념이 이제 새로 등장을 한 건데 이제 나온 지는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는데 리스트를 쭉 보면은 요거를 그대로 좀 그대로 가져다가 좀 사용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어, 자, array list에 이거 array list에 이번에는 이름을 제가 a list라는 이름으로 한번 붙여보죠. 그리고 new 해서 자, array list 어, 이렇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러면 우리가 지난 시간에 리스트 만들었던 거하고 똑같죠? 똑같은데 이때 여기에 지금 노란색이 떴어요. 노란색이 떴고 쭉 보면은 array list는 raw 타입이고 reference to generic type, generic 타입을 좀 추천을 하는데 뭐 array list 뒤에 뭔가 이런 게 붙어 있는 모양을 보여줄 거예요. 저게 뭐냐 그러면 자, 지금까지 array list를 만들어서 사용을 하게 되면은 얘는 말 그대로 이제 리스트예요. 리스트. 리스트이기 때문에 얘가 어떤 값이 들어가든지 상관없이 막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어떤 에러 값도 발생을 시키질 않아요. hello에다가 백사십일을 이런 식으로 어, 집어넣어도 아무런 문제가 없이 들어간다는 얘기죠. 아무런 문제가 없이 들어가는데 그래서 백사십이도 쓸 수 있어요. 그래서 문자열도 넣을 수 있고 그냥 정수값도 넣을 수 있고 여러 가지 값들을 집어넣을 수가 있어요. 막 집어넣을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편할 수도 있는데 또 다른 한편으로는 원래 여기 들어가야 되는 게 문자열인데 어, 누군가가 실수로 문자열이 아닌 이렇게 백사십 일사이라는 문자열이 들어가야 되는데 일사이라는 문자열이 아니라 그냥 정수로 백사십이라는 값을 집어넣어 버렸을 때 이럴 때 이제 문제가 될 수 있다는 얘기예요. 뭐가 문제가 되냐 그러면 이 자체로서는 아무런 문제가 없는데 얘를 어딘가로 보낼 때 hello라는 것은 H E L L O라는 다섯 개의 문자들이 쭉 일렬로 지어서 어딘가로 전송을 해서 거기서 그걸 그대로 화면에 보여주면 되는데 백사십이라는 값을 보내버리면 얘가 일과 사와 이를 각각 보내는 게 아니라 백사십이라는 하나의 통째로 된 값이 하나의 주머니에 담겨서 어딘가로 전송이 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그거를 받아서 사용을 할 때 원치 않는 다른 결과가 나올 수 있는데 그때 아무런 에러 메시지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받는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어, 어려운 일에 이제 발, 그, 예, 어려운 일에 이제 빠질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조금 더 수정을 하기 위해서 array list에다가 아예 array list에다가 아예 타입을 지정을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는 String 타입만 들어올 수 있다라고 이렇게 지정을 해주는 거죠. array list에다가 이렇게 해서 여기는 String 타입만 들어올 수 있다. 이렇게 들어올 수 있는 어떤 타입을 딱 고정을 시켜버리면은 AList 안에는 이제는 다른 건 들어갈 수가 없고요. AList에다가 add를 써서 여기다 어떤 걸 집어넣어 주는데 hi, 이거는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아무런 문제가 없죠. 자, 그런데 AList에다가 왜냐면은 AList는 어, String 타입으로 되어 있는 이제 리스트니까 그러니까 아무런 문제가 없는데 여기에다가 여기에다가 이를테면은 백이십삼이라는 값을 집어넣어줬다. 자, 그러면 여기 빨간색이 쭉 나오죠. 뭐죠? AList는 AList는 String 타입만 가질 수 있는 배열이라는 뜻이에요. String 타입만 가질 수 있는 배열인데 여기 String 타입이 아닌 값이 들어와 버렸으니까 여기 에러가 발생을 해서 얘는 컴파일조차 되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백이십삼 이렇게 집어 넣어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넣어주면 아무 문제 없이 얘가 어, 에러를 발생시키지 않고 어, 이렇게 제대로 작동을 하게 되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generic 이 타입, 이 모양 그냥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리스트에서 리스트에서 어, 정확한 형을 형을 어떤 타입을 사용을 할 건지를 정확하게 결정을 해준다. 아, 그렇게 해주는 게 generic으로 이제 새로 들어온 일종의 문법이 되는 거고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리스트에서 사용했었던 것들을 거의 그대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재미, 아, 재미는 아니고요. 그냥, 예, 그냥 요 정도만 알아두면 될 것 같아요. 사용법에 대해서 리스트와 generic인 다양한 사용법들이 있는데 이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나중에 별도로 따로 좀 공부를 해주시길 바라고요. Map, map에 대해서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가장 간단하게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hash map이라는 거를 어, 한번 써보죠. 자, 키와 value가 두 개가 들어간다 그랬죠. 그러니까 키에 대한 거 String, value에 대한 거 String, 이 두 개가 이렇게 들어가게 해줄 거고요.
얘를 가지고 얘를 가지고 new 해서 어, new HashMap string string. 자, 키 값으로 string, value 값으로 string 이렇게 들어가서 얘로 객체를 하나를 만들어 주겠다는 얘기예요. 여기 빨간색 들어온 건 지금 import HashMap, 자, 이걸 지금 해줘야 된다는 거죠. 클릭해주면 예, 빨간색 없어지고 위에 보면 자바 util HashMap이 import 된 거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객체를 만들었죠. 객체를 만들었으면 얘를 쓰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이름을 줘야 된다 그랬죠. 이름을 줘야 되는데 그 이름을 map이라고 주겠습니다. 그리고 각각의 이름에는 그 이름이 가지고 있는 신분을 줘야 되는데 역시 마찬가지로 음, HashMap이라는 저 신분을 여기다 이렇게 넣어주겠다는 얘기죠. HashMap이라는 이 신분을 이렇게 집어넣어주면 이 신분을 가진 map이라는 이름의 객체는 자, HashMap이라는 이 클래스를 가지고 만들어진 것이다. 이걸 가지고 객체를 만들고 그 객체 이름이 map이고 이 map은 다시 한번 어, 이런 신분을 가지고 있다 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map에다가 어떤 값을 집어 넣을 때 음, put을 쓰면 되고요. put을 써서 어떤 값을 집어 넣는데 어, 자, 키와 value로 이어져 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apple이라는 자, 키 값을 집어넣어 주고요. 그 다음에 value 값으로는 사전 같은 거니까 사과 이렇게 집어넣어 주면 되겠죠. 자, 이걸 꼭 우리가 이렇게 만들어야 된다는 건 아니에요. 자, 그냥 대표적으로 사용하는 방법을 지금 보고 있는 것 뿐입니다. 자, 두 번째, 오렌지, 오렌지라는 키에 대해서 value 값 오렌지 이렇게 집어넣어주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우리가 원하는 어떤 값들을 자, generic 리스트에서는 그냥 값들을 하나하나 집어넣어주면 얘네들이 앞에서부터 순서대로 쭉 쌓이게 될 거고 각각의 인덱스는 맨 앞에 영 번, 일 번, 이 번 이렇게 순서대로 어, 넘어가게 되는데 map 같은 경우는 인덱스 대신에 이걸 집어넣어주는 거예요. 키 값을 키 값을 집어넣어서 얘를 사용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사용을 할 때도 역시 마찬가지로 어떻게 써주냐 그러면 위에 리스트에서는 리스트 이름 점 get 이렇게 써줬었죠. 여기서도 그렇게 크게 틀리진 않아요. 거의 같은 타입인데 map에서 get이라는 걸 써주면 돼요. get이라는 걸 써줘서 여기에다가 우리가 원했던 어, 써줬던 써줬던 키 값을 이렇게 써주면 자, 키로 애플이라는 것을 가지고 있는 것을 get 가지고 와라. 자, 키 값을 주고 그에 대한 value 값을 get 가지고 와라 라는 뜻이에요. 자, 그러면 얘를 화면에 출력을 시켜보려면 자, 이렇게 이렇게 출력을 해주면 되겠죠. 어, 애플에 대한 자, value 값을 가지고 왔더니 사과가 이렇게 화면에 찍혔습니다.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다는 얘기예요. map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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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고 이렇게 집어넣고 가지고 와서 사용을 했습니다. 물론 여기서도 원하면은 요 애플에 대한 거를 지울 수도 있고요. 이제 가장 지우는 게 remove라는 거를 사용을 해서 이렇게 지워주면 되고요. 전체 크기를 알고 싶으면은 사이즈라는 명령을 사용을 해주면은 map의 전체 사이즈를 또 알 수도 있습니다. 자, 얘를 화면에 출력을 시켜주려면 sysout해서 화면에 이렇게 해주면 숫자가 나오겠죠. 지금 두 개 있는 것 중에서 하나를 지워버렸으니까 일이 되겠네요. 최종적으로 예, 일이라는 값이 이렇게 나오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여기까지 해서 음, 좀 간단하게 사실은 조금 기초적인 내용은 좀 넘어간 부분이에요. 배열, 리스트, generic, map까지는 기초적인 부분은 넘어간 부분인데 이 부분이 나중에 음, 여러분들이 제이에스피나 Spring을 사용을 할 때 굉장히 심심치 않게 등장하는 부분인데도 불구하고 어, 자바 쪽에서 앞부분을 너무 많이 신경을 쓰고 공부를 하다 보니까 이 부분까지 제대로 넘어오지 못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어, 좀 어, 기초 부분에서 다루기에는 좀 어려운 부분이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제로 여러분들이 웹 서비스를 만든다 그러면 자바를 가지고 Spring을 가지고 웹에 관련된 프로그램을 짠다 그러면은 이 부분이 굉장히 많이 사용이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조금 알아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좀 설명을 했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